안녕하십니까, 용월아재입니다. 이제 집에서 철사 사가지고 지지대 사가지고 힘들게 이렇게 늘어나는 식물들 지지해 주는 거 사지 마세요. 요거 다이소에 가면 큰 거 작은 거 종류별로 있어요. 요거는 작은 건데요. 오늘 가니까 작은 게 있어서 하나 사왔어요. 예전에 큰 거는 이천 원 주고 샀거든요. 요거는 요런 작은 화분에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제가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철사 사가지고 집에서 만들려면 정말 하루 종일 일이거든요. 그 시간에 밖에 나가서 알바해가지고 요거 천 원 주고 사는 게 나아요. 요거 사와서 이렇게 풀면 돼요. 짠! 조립 완료. 이렇게. 자, 이제 한번 꼽아 볼게요. 요 밑에는 작고 크고 크고 이렇거든요. 작은 부분이 밑에 가도록 삼각형 지지대를 잘 맞춰줘야 돼요. 정삼각형이 나올 수 있도록. 이 게발선인장은 장마철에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원래 개발이 두두둑 두두둑 좀 떨어졌거든요. 그거를 이렇게 무릎 부분 잘라내고 싱싱한 부분만 산야초랑 플라이트, 녹소토, 그 다음에 저곡토 뭐 이런 물 빠짐이 좋은 영양분 없는 흙에다가 제가 삽목을 했더니 금방 뿌리가 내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새순이 많이 나왔거든요. 이런 거 작은 것들은 그냥 이렇게 또 늘어지게 만들고 우선에 큰 것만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. 아이고, 이건 아직 뿌리가 덜 내렸네. 삽목했는데도 벌써 꽃뿌리가 막 올라오네요. 이제 좀 단정하게 됐죠. 사실 삽목판인데요. 저는 삽목판을 별도의 화분을 안 쓰고 이런 일회용 용기 버리려니 아까워서 사용을 하거든요. 요거 이렇게 조금 더 성장시켜서 이만큼 올라오면 그때 다시 이쁜 화분으로 요 화분채로 옮겨줄 거예요. 그때 되면 뿌리가 어느 정도 꽉 차잖아요. 그러면 요걸 그대로 들어 올리면 돼요. 지지대 이제 집에서 힘들게 안 만들어도 돼요. 이렇게 멋진 지지대가 천 원으로 탄생을 했습니다. 원래 삽목에 꽃봉오리가 많이 달렸어요.